화장실 갔다가 물 떠오고 살짝 잠 좀 깨려고 세수도 하고 왔습니다. 아, 좋아. 그러면은 바로 제 9전역. 이제 M4 다시 등장하거든요. 아마 제 9전역부터. 내가 정신을 되찾았잖아. 그래서 M4가 등장하지 않을까. 등장했던가? 10전역은 가야지 등장했던가? M4가 아마 슬슬 등장할걸? 그리고 9전역 작전이 뭐더라? 자, 그리고 더 뭐 할 거 없나요? 그러면은 9전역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작전. 야, 잠깐만, 모의작전. 이거 1시간이면은 겨우 자루출 못하네. 그러면은 제 9전역 야간 연회. 아, 야간 연회. 아, 연애 그거구나. 제 10전역이면 그 10전역부터 그거 되는 거고, 9전역이 드디어 대망의 지휘관이 우리 주인공이 몸으로 고생하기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여태까지는 좀 정신적으로 고생했거든요, 되게. AR팀한테 휘말려서 되게 지휘 좀 하느라 정신적으로 좀 되게 좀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몸이 고생해, 지휘관이요. 그런 저녁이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막바지죠? 이제 후반 왔죠, 후반? 후반? 중후반, 중후반. 후반이라 말하기엔 그 뒤에 남아있는 대형 이벤트들이 좀 너무 스토리가 길어서 슬슬 중후반 정도에 들어온 거죠. 한번 그럼 9-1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맨날 출장도 확실히 출장 나가는 거 보면은 정신도 고생하는 것 같긴 해. <laughs> M16A가 실종되고 일주일 후, 우리 형이 느그 형이 된 지 일주일 후 AR팀의 임시 세이프 하우스 내부. 저기 소프트. 야, 세이프 하우스, 임시구나. 왜? AR팀은 항상 이런 상황에 마주하는 거야? 무슨 상황? 이제부터는 로하고 소프트 이 두 사람이 되게 자주 등장하는데 케미가 장난이 아니야. 이 두 명 케미가. <laughs> 이때부터 소프트가 되게 귀여워 보이고 로가 되게 측은해져. <laughs> 되게 측은해져서 보호욕이 든다 해야 되나요? 이때부터 로가 되게 측은해지고 소프트가 되게 귀여워지죠? 무슨 상황?
봐봐, 벌써 딱 그거 진입부터가 딱 프롤로그, 에필로그부터가, 에필로그가 프롤로그죠? 프롤로그부터가 지금처럼 본부랑 연락도 끊기고 몇 병이나 되는 철야력이 포위되어 다 쓰러져가는 공장 안에 갇혀있는 데다가 탄창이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 말이야. <laughs> 프롤로그부터가 지금 로가 되게 고생하죠? <clears throat> 글쎄, 1년 전에 다른 애들과 뿔뿔이 흩어진 후 겪었던 상황이랑 비슷한걸? 그땐 적이 이렇게 많지 않았었지만 벌써 그 1년이나 지났네요. 그 주인공이 AI팀한테 휘말려서 고생길을 활짝 연지 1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리고 1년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고생이죠. 여태까지 한 것도 고생인데 여태까지는 가시밭길을 걸었잖아요. 지금부터는 지옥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어이, 그 앞은 지옥이다. 아마 그 난류연석까지 지금 연쇄분열까지 깼죠. 연쇄분열까지 깬 지휘관이 이 시점에 딱 보잖아요? 인터스텔라처럼 이걸 두드리던가 아니면은 그 등짝 형님처럼 지금의 자신한테 그 말을 할 거예요. 어이, 그 앞은 지옥이다. 이럴 거야. 그리고 지금의 지휘관이 1년 전에 지휘관한테 가서, 그러니까 1년 전 시점으로 가서 자기 자신이 <laughs> M4를 구하는 거 딱 보잖아요? 그럼 똑같이 인터스텔라처럼 어? 그걸 두드리던가 지옥, 그 앞은 지옥이라고 할 거야 또 거기서. 아니, 아마 그거죠. 등짝 형님이 그 시로 봤을 때 시점하고 시로가 그 어렸을 때 자기가 그 성배전쟁 시점 보고 있을 때하고 딱 그거잖아. 지금 지휘관이 얼마나 개고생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그 말은 지금 상황이 더 나쁘다는 거네. 그런 걸지도? 그래, 그렇단 말이지. 로가 갑자기 일어섰다. 그런데도 소프트, 넌 철혈한테 갑자기 총을 쐈단 말이야? 내가 분명히 너한테 조용히 지나가자고 했잖아. 봐봐, 로가 되게 불쌍해. 측은해져. 그런 상황에서 조용히 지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적에게 발견당하는 것보다 우리가 선수를 치는 게 낫지 않아? 내가 일찌감치 우리의 신호를 위장시켜 놓아서 저딴 저급 철혈들은 우리를 식별할 수 없었을 거야. 바로 눈앞에서도? 이야, 대단한걸. 당연하지. 가 아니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너는 날 좀 더 믿어야 한다는 거야. 난 지휘자고 불덩이에 자진해서 뛰어들 생각이 없어. 생각이 전혀 없어. 알아듣겠어? 말은 이렇게 하는데 누가 자진해서 불덩이에 뛰어들고 싶겠습니까? 상황이 불덩이로 밀어버리는 거지. 결국 상황에 의해서 로는 불덩이 속으로 들어가 버렸죠.
그래. 그렇지만 대단한 걸 대단한 건 대단한 걸. 16렙에서 새로 개발한 기술이야? 흥, 도망치면서 뒤에서 따라오는 적의 숫자를 확인할 수 있는 내 쪽이 더 굉장하자고. <laughs> 16렙에서 만든 개발한 기술보다 자기 자신이 더 대단하다고 하네요. 그런데 우리 지금은 도망치고 있지 않잖아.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말했잖아. 녀석들이 포위망을 좁혀오기 전에 빨리 움직이자. 우리를 쫓아오는 철혈이 얼마나 되는지 맞춰봐, 이 덜렁아. 내가 한번 볼까? 한 100명 좀 넘으려. 100명이라고? 야, 우리는 그, 20, 아니지, 그, 하나, 한 번 잡을 때마다 5링크 한 5명 있잖아. 한 25명 있는 거지. 그러면 5명 잡으면 한 100명 잡는 거네요. 5명이면 그럼 그렇게 많지도 않네. 그러니까 보지 말고 계속 도망치라고 했지. 으아, 부탁드려요, 지휘관님. 빨리 저희를 찾아주세요. <laughs> 봐봐, 로가 되게 측은해져. 이 미친년 데리고 혼자서 작전 수행하려, 그러니까 두 명이서 작전 수행하려고 해봐. 되게 측은해져. 이때부터 로에 대한 호감도가 수직 상승하죠. 빨리 저희를 찾아와 주세요. 되게 절실하잖아. 전날 그리폰 본부. 무슨 일인가? 크루거님, M16A의 수색작전에 대해서 말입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더 이상 수색작전을 펼쳐봤자 소용없을 것 같습니다. 이 이상 자원을 투입하는 것은 그저 낭비로 판단됩니다. 복제할 수 없는 고급 인형을 손실했다는 건 매우 받아들이기 힘든 일일세. 희망이 남아있는 한 우리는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네. 게다가 이미 그 지휘관에게 그렇게 대답했네. 그렇습니까? 그러고 보니 크루거님께서는 정말로 그 지휘관을 연회에 같이 데리고 가실 생각이십니까? 제가 보기엔 그 지휘관이 연회에 참석하는 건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안상으로도 다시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어떠신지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철혈 인형이 된다는 건 알고 있어도 일단 포기할 수는 없는 거지. 철혈 인형이 된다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늑구형이 됐다는 건 알고 있을 텐데 그럼에도 고급 인형이니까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은 억지로라도 끌고 와서 고칠 수는 있잖아. 억지로 끌고 오면은 16레벨 기술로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포기할 수 없는 거죠.
지휘관은 계속해서 벌어질 일들에 대해 알 권리가 있다네. 특히 다음에 이어질 막중한 임무에 대해서 말일세. 이런 계기가 훗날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할 걸세. 야, 근데 크루가 생각보다 안색이 되게 창백하다. 자네는 이 지휘관과 계속해서 접촉하도록 하고 나보다 그 지휘관을 더 알아놓도록 하게. 지금 우리는 테러가 그다지 많지 않네. 알겠습니다. 지휘관이 이제 곧 도착할 것 같군요. 최대한 빨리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같은 시각 지휘실. 지휘관, 그게 정말이야? 계속해서 M16을 찾아도 되는 거야? 그 헬리안 씨의 마음을 움직이시다니 지휘관님은 정말로 대단하시네요. 하지만 저번에 M16이 실종된 구역을 확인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을 수 없었는걸. 그렇다는 건 M16이 스스로 그 지역을 벗어났다는 걸 말해주는 거잖아. 만약 처녀가 마주쳤다 한다면인데 면을 빼야 되는데 또 여기서 좀 번역 오류가 떠네요. 마주쳤다 한다면 분명히 교전의 흔적이 남아있어야 해. 안 그래? 그래. 바로 그거야. M16이 스스로 투항할 리가 없지. 아니란다. 철혈 느그형이 돼버렸단다. 소프한테는 안 되는 일이지만 느그형이 돼버렸죠. 그러니 지휘관님, 계속해서 저희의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지휘관, 이번에는 현장에 같이 갈 수 없는 거야? 지휘관님께서 이번에 해야 할 중요한 임무가 있기에 본부로 돌아가야 해. 현장에 가진 못해도 지휘관님이 원거리에서 우리를 지원해 줄 수는 있을 거야. 우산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아는데 그게 자의로 철혈 인형을 만드는 게 아니라 철 인형으로 만들어서 아예 그 AI를 덮어버린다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AI 자체를 덮어버려서 철혈 인형이 되긴 하는데 그게 우리 자신들이 알고 있는 우리 형하고는 다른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존재가 투항을 해도 어떤 의미로 우리 형이 투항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 형의 몸을 차지한 철혈 AI가 투항을 하는 거지 우리 형이 투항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란 거지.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나옵니다. 뭐가 아닌 건지는 다 나중에 나오는데 어쨌든 M16을 찾고 있습니다. 애들은. M16이 실종된 건 제 책임입니다. 지휘관님. 전 M4가 정신을 차렸을 때 한 명도 빠지지 않은 AI팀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제가 들어왔을 때처럼.
분명 아무 문제도 없을 거야, 로. 지휘관이 있으니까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얼른 출발하자. M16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잠시만요. 저 보일러 좀 끄고 올게요. 이 이상 틀어놓으면 집이 너무 뜨거워져서. 자, 이번 9- 야, 9- 그거다. 좁다, 야. 작은 맵이다. 작은 맵에 심지어 지휘부 점령해야 되는데, 야. 대형 헬리포트에 공수요정 투하할 필요가 없겠다? 가까우니까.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네요. 잠시만 화장실 것 같습니다. 보일러 좀 끄고 올게요. 오늘은 어머니가 좀 늦으시네. 내일 입원하셔야 되는데, 입원하시고 내일 모레 수술 받으셔서, 아마 내일은 제가 원래 월요일에 정기 휴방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어머니가 입원하시는 것도 있어서 내일 아마 휴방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내일 모레 아마 오늘 끝내는 부분에서 내일 모레 이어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시작은, 야, 이거 제대 편성 다시 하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10전역에서 이제 얘들 야간전 아니니까 빼도록 하고, 대신에 지금 AR팀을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もみんなが望ん
また新しいゲームがやれるのかな。
잘못 꼈다.
指揮官、今回もお任せください。了解。
예.
行かせていただきます。
야, 뭐야? 아, 야, 잘못 눌렀어.
よろ しくお願いします。あ、熱いコーヒー、いかがでしょうか。
오케이, 4.
よし、さっさとミッションをクリアして飲むぞ。
로까지 하면은 딱 되죠?
全員 行動に移ります。
근데 아까도 걔들도 1군이었어. 야간전에서 쓰는 1군. AR팀. 근데 AR이어서 장갑에 너무 약한 게 문제죠. 야간전엔 장갑이 나오는데 AR이어서 장갑이 약한 게 문제였는데, 장비가 다 안 맞추긴 했다. 걔들은. 아직 1군도 장비를 완전히 다 맞췄다고 말하긴 힘들어서 고속탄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하기도 해서. 좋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이번에 M16을 소대장으로 해서 얘 레벨을 먼저 올려야 되니까. 자, 그리고 요정은 공수를 굳이 낄 필요 없죠, 당장은. 그러면은 야. 방패요정 4성 만들 수 있네. 방패요정 레벨 좀 올려야겠다. 4성 만들 수 있구나. 해서 가도록 하죠.
일단 시작할 때 대형 헬리포트 점령하고,
始まるのね。
이번 맵은 좀 그렇게 좀 단순하네요. 대형 헬리포트 점령하고 1, 2, 3 한 다음에, 근데 그 전에 1, 2 하고 다음 3턴이면 클리어하겠네요. 아, 잠깐만, 대형 헬리포트 점령 못하네. 한 칸 하나 부족하구나. 4턴 걸리겠다. 공수를 쓸 걸 그랬나? 아니야, 공수 써도 부족하긴 마찬가지죠.
復讐だ。
お前の罪を数えろ。
復讐のチャンス。
よーい、撃て。
指揮官、今回の勝利は優秀と言えるのだろうか。
그리고 지부에 얘들을 껴주고, 얘들이면 한 판 정도 버틸 수 있을 거야. 턴 종료. 다음에 대형 헬리포트 점령. 요거 다음 턴에 가면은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復讐だ。
대형 헬리포트 점령하면은 그 행동점수 늘어나잖아.
そうはさせない。
혹시 모르니까 대형 헬리포트 점령하고 보급 한번 해주죠.
復讐 のチャンス。
よーい、撃て。
指揮官、今回の勝利は優秀と言えるのだろうか。
1, 2, 3, 4. 대형 헬리포트 점령하고, 지금 딱 3개 탄약하고 그 탄약이 딱 3개, 3칸 있거든요? 그럼 여기 3판 할 수 있는데, 다음 턴에 애들이 막 여기 한 명 더 껴들 수도 있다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이쪽, 얘가 이쪽으로 가고, 두 명 있으면 4명이 되잖아 갑자기. 그러니까 헬리포트 점령하고 대일박하는 거 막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復讐だ。
여기서 쓰면 대일박했겠다 야.
お 前の罪を数 えろ。
이렇게 하면은 시나몬포 간다! 포스로다! 오케이, 시나몬포. 이런 식으로 좀 써줘야지 시나몬포도.
ううん、もっと遊びたかったのに。まあいいや、今度にしよう。
아, 여기가 문제인데. 잡을 수 있겠지?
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잡을 수 있네요.
安心してよ。
애들이,
一瞬で殺してあげるから 何の痛みも感じない。
딱히 뭐라 해야 될까? 딱히 특이한 점이 없는 조합이어서 AI 제대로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네요.
伏せて。勝利の喜び。
영일레포트에서 보급해주고, 그 다음에 계획 모드로, 오, 야, 잠만. 보급 안 해줘도 돼. 이게 이렇게 달릴 수가 있네요. 이게 이렇게 달릴 수가 있었구나. 난 이렇게만 보고 있었지. 이거 이렇게 못 보고 있었는데, 계획 모드한테 한 수 배웠습니다. 자, 클리어. 일반 전역은 6전역까지 있어서 오늘 6전역 다 깰 수 있으려나? 아, 9전역 다 깰 수 있으려나? 6개.
そうはさせない。
あなたに脊髄なんか必要ですか？
今だ M4。私の動きをよく見てろ。
指揮官、今回の勝利は優秀と言えるのだろうか。
좋았어. 지휘부 점령 클리어. 그러니까 주간 되게 편해. 그리폰 특별 차량을 타고 군 연회로 가는 길. 자네는 신입 교육을 마친 후에도 본부로 복귀한 적이 없었지. <clears throat> 치료 문서를 무사히 회수해 왔던 건 아주 잘해주었네. 그 안에서 우리는 수없는 많은 귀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다네. 아, 그렇구나. 크루거랑 AI 소재는 지금 M16이 우산 바이러스에 감염된 걸 모르는 거야. 그러네, 모르지. 얘들은 어디까지나 M16이 치료 문서를 얻다가 철혈 애들한테 발각이 당해서 후퇴할 때 격벽을 폭파시키는데 그 격벽이 폭파시킨 영향으로 인해서 자기가 막 퇴로, 그러니까 퇴각할 퇴로까지 막혀서 그 상태로 혼자서 점장에 남겨졌다. 딱 이 겉으로 보이는 사실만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일반 8 전역에서 나왔던 스토리 그것만 알고 긴급 8 전역에서 나왔던 사실은 M16이 우산 바이러스를 사용해서 그 페르시카한테 의뢰받은 부분을 조사하고 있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죠. 그 자기 AI제다가 7호 문서를 가지러 갔을 때 그 철현한테 갑작스럽게 들켜서 습격을 받게 된 이유가 M16이 우산 바이러스를 썼기 때문이라는 사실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M16이 현재 우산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감염됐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어요. 그런 거지. 그걸 알고 있는 건 페리스가 혼자죠? 지휘관도 모르고 있어. 그래서 M4를 그렇게, M16을 그렇게 찾고 있는 거죠. 아, 그랬던 거네. 아, 제가 그 잠깐 기억을 못했네요. 7호 문서 나오니까 그제야 그걸, 이게 시발점이 돼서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했네요. 7호 문서를 무사히 회수하게 왔던 건 아주 잘해주었네. 그 안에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귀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다네. 이 기회를 통해 군부도 우리와 함께하게 했다는 의사를 드러났다네. 군부 이제야 간섭해오죠. 이제야 철혈을 처리하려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연합작전을 펼칠 기회를 얻은 걸세. 철혈에게 철저히 반격을 가해 아마 현재 마주친 국면을 직접 해결해 버릴 수도 있겠지. 그 인형에 대해서는 나도 매우 유감일세. 나도 그녀를 오래전부터 알았기에 필요하다면 협조해주도록 하지. 자네들의 작전이 순조롭기만을 바라네. 하지만 지금 자네에게 구조작전 이외에도 더 중요한 임무가 있네. 바로 PR 임무일세. PR이 뭐야? 아마 헬리안도 말했을 테지만 우리는 지금 군내에서 진행하는 발표회에 참가하러 가고 있네. 군에서 무언가 중요한 소식을 발표할 예정인 듯 싶더군. 군은 한 민간 회사와 합작을 해 전술 인형을 테스트함과 동시에 미디어에 노출시킬 홍보성 연습을 진행하려 하고 있네. 그래서 이 민간 회사가 그 민간 회사로 그 민간 회사 후보작 중 하나가 그리폰이란 건가요? 자네가 생각하는 그대로일세. 그 민간 기업이 바로 그리폰 PMC일세. 아, 후보가 아니라 그리폰이네요. 세상을 새로 쓸 칼끝. 자네 아직 이 문구를 기억하고 있는가? 아마 카리나가 처음 자네에게 말했을 걸세. 그저 철혈과 너무 오랫동안 싸운 탓에 처음 회사를 창립했을 때의 이 이념을 잠시 내려놓았지만 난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네. 그리고 이제 이런 단조로운 나날들을 끝낼 때가 된 걸세. 이번 연습은 면목상 비디오에 보여주기식이지만 실제로는 군내에서 우리가 철혈에게 반격할 병력을 제공해주는 걸세. 그러니까 군에서 병력을 제공해준다 하는데 자네도 짐작하겠지만 군부의 실력이라면 아마 3일은 넘기지 않을 걸세. 철혈을 쓸어버리는데 군부의 실력이라면은 야, 이 정도 전력이 있었으면 진작에 좀 주지. 이제 와서 이제 해줘. 난 이번 작전을 자네가 지휘했으면 좋겠군. 어찌 되었든 자네는 철혈의 주력에 맞서 싸운 경험이 있으니 분명 어느 정도 발언권을 가지고 있을 테니 말이세. 클리어. 야간 연애 클리어했죠?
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 F。